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입니다. 오늘은요, 어제 새벽에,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유엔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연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이야기가 이제 그 연설문이 원문이 이제 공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연설문 같은 경우는요, 뭐 어느 국가를 막론하고 가장 좀 고급 표현, 예, 정갈한 표현, 그다음에 외교적인 그런 표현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영어 공부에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좀 많이 연습하시면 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연설에서는 지금 뭐 옛날에 윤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할 때도 이 자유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죠. 역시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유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뭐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예, 앞 그다음에 중간에 좀 그 일반적인 내용을 좀 빼고요. 앞뒤 해가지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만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Freedom and Solidarity라고 하네요. 자유와 solid가 딱딱하다는 뜻인데 이게 연대를 말하는 거거든요. 해놓고 예, 소제목으로 Answers to the Watershed Moment라고 지금 제목을 달았네요. Watershed가 전환기, 물이 질질 새는 순간, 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뭐 그런 뜻이거든요. 전환기의 해법에 대한 모색이라고 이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엔 아예 한글과 영어를 같이 소개해서요. 예, 핵심적인 표현 한번 여러분 같이 공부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자, 한글 같이 먼저 보시면 유엔 헌장은 더 많은 자유 속에서 사회적 진보와 생활 수준의 향상을 촉진할 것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자, 짧게 짧게 끊어가 볼까요? 유엔 헌장이 뭐뭐를 천명하고 있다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썼냐? Under the United Nations Charter. 이게 유엔 헌장이거든요. Charter가 헌장 아래에서 유엔 헌장이 우리에게 천명한다는 말을 유엔 헌장 아래에서 우리는 영어에 be called upon이 뭐뭐가 요구된다는 뜻이에요. 예, 직역을 하면 우리는 이런 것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뭐 하냐면 to endeavor, 노력을 하는 거죠. 항상 to promote가 촉진시키다거든요. 촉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라는 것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자, 뭘 촉진하나요? Social progress. 한글하고 똑같네요. 사회적인 진보. 그다음에 예, better standards of life. 더 나은 생활 수준. Standard of life 혹은 life standard가 생활 수준이거든요. Better standards of life를 예, 더욱더 promote 하도록 하기 위한 endeavor 하도록 우리는 노력 요구를 받고 있다. 예, 정말 영어식 표현이네요. In larger freedom에서 and to unite. 이번에는 통합하는 거죠. Our strengths. 여기 보시면 뒤에 국제 평화와 안전을 유지하기 위한 인류의 연대를 촉구하고 있다. 유엔 헌장이 또 우리가 to 하도록 요구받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to endeavor 하기 위해 요구받고 있으며 to unite 하기 위해 called upon 되고 있다. 다 여기 걸리는 겁니다. 자, 뭘 통합하냐? 우리의 strength를 하나로 모은다는 얘기죠. To 뭐 하기 위해서? maintain 유지하다. International peace and security. 예, 국제 평화, 예, international peace and security가 안전, 국가 안보 이런 말이죠.
자, 이렇게 한번 영어로 한번 표현을 했네요. 자, 두 번째 보시죠. 한 국가 내에서 어느 개인의 자유가 위협을 받을 때, 자, 영어로 한번 보실까요? When freedom of any individual, 한 any 개인의 freedom이 in a nation이 위협을 받다가 영어에 위협하다라는 말이 영어의 원래가 threaten이거든요. Threaten. 그러니까 위협을 받다 그러면 be threatened라고 수동태를 쓸 수가 있는데 comes under threat, 위협 아래 놓인다라는 영어 표현을 썼습니다. 위협을 받을 때, 위협 아래 놓일 때. 공동체 구성원들이 서로 연대해서 그 위협을 제거하고 자유를 지켜야 하듯이 국제사회에서도 어느 세계 시민이나 국가의 자유가 위협을 받을 때 국제사회가 연대하여 자유를 지켜야 합니다. 공동체가 위협을 받을 때 서로 연대하듯이 국제사회도 연대를 해야 된다는 뜻이죠. 자, when 개인의 freedom이 위협을 받을 때 members of the community, 예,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must join hand to remove the threat 해야 한다 이거죠. 자, 보시면 같이 연대한다는 말을 지금 뭐 계속 단어를 바꾸는 게 영어의 기본이기 때문에 또 대통령 연설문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Join hand라는 말을 바꿨네요. 서로 간에 손을 합친다, 연대한다. To 뭐 하기 위해서? Remove the threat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서 손을 서로 잡지 않냐? 잡아야 합니다. And defend freedom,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must join hand를 해야 된다는 뜻이죠. Likewise, 이처럼. 사실은 이 한글 보세요. 뭐뭐 하듯이 우리가 일반적인 영어는 A 하듯이 우리는 B 한다 할 때 보통 이런 게 생각나거든요. As 우리가 A 하는 것처럼 우리는 뭐뭐 한다 이렇게 하죠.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데 좀 글이 기니까 긴 호흡이니까 두 문장으로 끊어서 하는 게 보기도 편하고 읽기도 편합니다. 그래서 아마 연설할 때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Likewise, 이처럼 when freedom of any citizen or nation in the global community, 국제사회에서 시민들 국가의 자유가 이번엔 come under threat라는 표현을 뭐로 바꿨죠? 비동사 쓰고 in peril. 자, 그러니까 딱 두 개 외우시죠. Come under threat, 위협에 빠지다. 비동사 쓰고 in peril. peril이 위협이거든요. 위험. 위험에 빠졌을 때, 뭐 in danger도 비슷한 말입니다. In peril, in danger. 위협에 빠졌을 때, it is the community of nations that must stand together in solidarity. 자, 연대하여 자유를 지킨다는 표현을 이번엔 다시 stand together, 같이 일어선다, in solidarity, 연대를 통해서 연대하면서 같이 일어선다는 뜻이거든요. To defend their freedom, 그 자유를 예, 지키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잠깐 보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색깔 바꿔볼까요? 지금 제가 여기 보니까 요거 빨간색, 요거 빨간색 이렇게 줄 쳐놨죠. 이게 뭐죠? 그렇죠. 이 that은 관계대명사 그런 게 아니라 강조 구문의 that이죠. That 이하는 바로 이거야. That 이하는 바로 이거야. That 이하는 바로 이거야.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defend freedom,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서로 연대하여 같이 일어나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국제사회다. 그게 바로 국제사회다. It is the community of nations. 바로 그거다. 국제사회다. 강조 구문입니다. 이거는 문맥으로 이거는 번역을 하는 거예요.
자, 팬데믹 문제 해결을 위해선 유엔을 중심으로 한 국제사회 협력으로 재정 여건, 기술이 미흡한 나라에 지원이 더욱 과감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표현을 여러분 이제 독해적인 관점에서 잠깐 보겠습니다. 이제 수능 시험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모든 지문은요, and와 but과 so라는 문장 전환 포인트가 나타나지 않으면 계속 같은 논리가 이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진짜 글을 이해하는 걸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윗문장에서 지금 계속 강조한 게 뭐죠? 서로 간의 자유를 위해서 서로 간에 연맹을 하자. 같이 힘을 합치자. 계속 그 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팬데믹 문제 해결을 위해 가지고는 좀 부족한 국가에게 우리를 도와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 문장과 바로 앞 문장이 연결돼야 돼요. 독해에서는. 예, 그렇게 이해를 하는 연습이 진정한 reading comprehension입니다, 여러분. 영어로는 당연히 이해를 해야 되고. 자, 자유와 자유를 위해서 서로 간에 힘을 합쳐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거예요. 그러면 팬데믹 문제를 통해서 기술력이 미흡한 나라가 어떤 문제가 이루어진다? 병에 걸리겠죠. 근데 병에 걸린다는 의학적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질병에 걸려서 뭐 그렇죠. 그 나라의 자유가 없어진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모든 것을 자유에 포커스를 둬서 이해하는 거예요. 병에 걸린다, 교육을 못 받는다, 경제적으로 힘들다, 모든 것을 다 자유를 빼앗긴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 겁니다. 이 글에서는. 그러니까 팬데믹 문제 해결을 위해 가지고 도와줘야 된다. 왜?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회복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거기까지 한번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해결하다라는 말, 오늘 태클이라는 말을 쓰고 있죠. 태클이 우리가 태클 건다라고 하지만 문제를 해결하다, solve의 동의어예요. To tackle the challenges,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근데 brought on, 어떤 모양을 띠게 된, by the pandemic에 의해서, 팬데믹에 의해서 가져다진 모양을 띠게 된 challenge를 태클하기 위해서 유엔은 반드시 자, play a important role, play a central role. 이건 뭐 우리가 중학교 때 뭐 굉장히 많이 하죠. 중요한 역할을 하다, 핵심적인 역할을 하다, play a role. 예, central role 해야 됩니다. In bringing the community of nations together to decisively step up their support for countries with limited fiscal space and technical expertise. 자, 요거는 단어를 잠깐 보세요. 아, 이렇게 바꿔야겠습니다. 자, 국가긴 국가인데 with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국가란 뜻이에요. 이게. 자, 여러분, fiscal이 뭐죠? 원래가 회계라는 뜻인데 이게 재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게 financial과 약간 뉘앙스는 틀리지만 limited fiscal space, 그다음에 technical expertise, 재정적인 여건이란 말을 space로 썼네요. 저도 이거는 처음 봤습니다. 재정적인 여건 이렇게 쓰는 거. 이건 그냥 외워야 될 것 같아요. 한국말로 여지가 있다. 이게 연결되는 게 뭐뭐한 여지가 있다를 영어로 뭘 쓰면 room을 쓰거든요. 영어에서. 예, room과 space 비슷한 말이죠. 그래서 아마 재정적인 여건, 재정적인 어떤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뭐 여지가 있다. 이런 얘기할 때 room 대신에 space를 쓴다. 네, 저도 그냥 이번에 보고 외우는 겁니다. 재정적인 여건, fiscal space를 쓰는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technical expertise는 기술적인 어떤 전문성 이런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기술력이라는 단어를 technical expertise로 좀 바꿔 쓰네요. 이렇게 예, 기술적인 전문성 예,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limited 하거든요. 제한된 그런 걸 갖고 있는 나라를 위해서 예, step up their support decisively가 이게 바로 원래는 decisive가 결정적인데 여기서 문맥상 과감하게라는 말로 쓴 거네요. 과감하게 step up their support, 지원을 더욱더 강화해야 된다는 얘기죠. 강화하기 위해서 bring the community of nations together, 같이 힘을 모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하는데 있어서 in bringing이 뭐뭐 하는데 있어서죠. 오케이? 예, community of nations together, 같이 힘을 모으는 데 있어서 to step up 하기 위하여. 오케이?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표현들 상당히 많네요. 자, 그 다음에 중간에 여러 가지 빼고 이번에 탈탄소 얘기까지 이번에 같이 나왔거든요. 탈탄소라는 지구적 과제를 추진함에 있어서, 뭐뭐를 추진함에 있어서, 예, 저도 그냥 이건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In pursuit가 추구하다거든요. In pursuit of, 뭐뭐를 추진함에 있어서, 추구함에 있어서입니다. 예, global agenda, agenda가 과제라고 배웠죠. 세계적인 과제. 그 다음에 agenda는 for를 쓰는 거예요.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탄소를 벗어나다. 그 비핵화가 denuclearization이잖아요. 그러니까 탈탄소도 decarbonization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거에 global agenda, 국제적 과제를 in pursuit of 추진하는 데 있어서 녹색 기술의 선도 국가는 신재생 에너지 기술 등 더 많은 국가들과 공유하도록 노력을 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된다. 자, 녹색 기술 선도 국가 한마디로 countries with leading green technologies. 자, 이거 외우셔야 돼요. 나라긴 나라인데 with 뭐 하고 있는, leading 하고 있는 green technology, 녹색 기술, 환경 기술 말하는 거죠. 이런 걸 leading하고 있는 국가는 반드시 work 이래야 되는데, 자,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표현이 영어에 spare가 뭐죠? sparing, unsparingly가 아끼지 않으면서란 뜻이에요. spare가 아낀다는 뜻이잖아요. 스페어 타이어가 아껴놓은 타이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pare 들어간 유명한 그 속담 중에 spare the rod and spoil the child라는 영어의 그 유명한 속담이 있죠. 이거 rhyme 맞춘 거거든요. spare랑 spoil이 발음이 비슷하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rod는 막대기란 뜻이에요. 이게 회초리입니다. 회초리를 아껴라. 명령어. And 그러면 아이를 망친다 이 말이죠. 아이를 엄하게 키워라 그 뜻이거든요. spare가 아낀다는 뜻이니까 must work 열심히 일해야 된다. To unsparingly 아낌없이 share, 아낌없이 share. 예, 이걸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 야, 아낌없이 share하기 위해서 new and renewable energy technologies를 with others와 함께 새롭고 그다음에 renewable 재생 가능한 에너지 기술을 다른 국가랑 아낌없이 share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죠. 예, 이렇게 탈탄소 문제 제대로 안 하면은 이들이 환경 문제로 고심한다. 역시 이들이 환경에 관련된 누려야 될 인간의 보편적인 자유를 박탈당하는 개념이다라고 해서 자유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심화 시대 디지털 격차 역시 예, 디지털에 대해서 혜택을 못 받으면 또 자유를 박탈당한다는 뜻이죠. 이거는 우리가 이해되죠. 정보가 공유가 안 되면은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정신 못 차리는 게 보통 정치인들이거든요. 옛날 정치인들이 밀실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국민들이 잘 몰랐거든요. 이젠 그런 거 없잖아요. 이제 너무 많이 공개가 돼가지고 가짜 뉴스가 나올 정도인데 그래서 옛날처럼 국민들을 속이거나 이제 못합니다. 다 뽀록나는 세상이거든요, 지금. 근데 만약에 이런 게 안 되면은 예, 누려야 될 어떻게 뭐 소위 말하는 민주 시민으로서의 자유가 박탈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자, 특히 디지털 심화 시대에 디지털 격차는 한마디로 제대로 활용할 수 없는 그런 격차는 국가 간의 양극화를 가중시키기 때문에 유엔 양극화 가중, 유엔을 중심으로 한 국제사회 협력이 너무나 중요하다. 유엔이 나서서 이 자유를 지켜라 그 말입니다. 자, in the era of digital sophistication, 디지털 심화라는 말을 sophistication이라는 말을 썼네요. 디지털이 영어에 좀 복잡복잡해지고 정교화된다는 뜻이잖아요. 이런 era, 시대에 one of the most urgent task, 가장 긴급한 과제 중에 하나는 task for, task for, task for 뭘 위한 과제? The global community and the UN. 예, UN과 global community. 그럼 여기서 뭘까요? for는 경우에라고 쓰는 거겠죠. UN의 경우에, 그다음에 global community의 경우에 가장 urgent, 긴급한 과제 중에 하나는 is 바로 promoting global cooperation. 예, 국제사회 협력을 promote 증진시키는 것이다. to 뭐 하기 위해서? 예, digital divide가 바로 디지털 격차라는 말을 쓰는 거고요. 격차를 줄인다. 한국말로 여러분 narrow를 보고 이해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해만 하면 안 돼요. 왜냐면 격차를 국어에서 줄인다, 뭐 좁힌다, 낮춘다 여러 가지 말 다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빈부격차라는 말을 wealth gap이라고 그러거든요. 갭은 틈새잖아요. 그래서 빈부격차를 역시 뭐 낮춘다, 줄인다 할 때 동사는 narrow를 써요. 이렇게 해당되는 명사에 쓰는 동사는 알아야 돼요. 뭐 샤워할 때 우리가 take a shower 하잖아요. 사진 찍을 때 take a picture 하듯이 정해져 있는 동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격차를 줄인다, narrow입니다. 기본이. 오케이? 이거 하기 위한 global communication을 promoting이 중요하다. 근데 which 이것이 exacerbate polarization. 야, 요건 참 영어 표현. 저는 양극화를 가중시킨다 할 때 무슨 단어를 쓰나 봤더니 가중시킨다가 원래가 이제 뒤에 또 나와요. redouble이라는 뜻이거든. double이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양극화라는 게 가중된다가 단순히 두 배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polarization이 양극화거든요. polar가 양끝이니까. 영어 exacerbate 뭐라고 배웠어요? 그쵸? 이거 어려운 단어 일부러 썼죠? 악화시키다. 이게 수능 필수 단어잖아요. 악화시키다가 동사가 worsen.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exacerbate. 그 다음에 aggravate. 이 세 단어는 그냥 뭐 대한민국 고등학생 필수 단어예요. worsen, aggravate, 그다음에 exacerbate.
그래서 양극화에 대한 이야기할 땐 double이란 말보다는 exacerbate polarization, worsen polarization, aggravate polarization 쓰는구나 라고 예, 저도 외웁니다. 이렇게 해야겠습니다. 자, between nations 간의 양극화를 더욱더 악화시키는 관계대명사, 그런 digital divide를 narrow하기 위한 그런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을 promoting 하는 거, 그게 바로 가장 urgent task 중에 하나다 이 뜻입니다. 자, 여기 나와 이제 배가한단 말 나오죠. 이게 redouble 나오죠. redouble. 두 배로 늘린다. 이게 그냥 상징적인 말이에요. 자, 디지털 기술의 선도 국가는을 어떻게 표현하? 이건 저도 참 헷갈렸는데 이렇게 쓰네요. Countries at the forefront. 가장 앞서 있는 of digital innovation. 예, 저도 이거 보고 외워야겠습니다. 선도 국가, 제일 앞서 있는 국가. Countries at the forefront of 뭐뭐에 가장 앞서 있는 국가들. At the forefront, at the forefront, at the forefront. 디지털 기술, 기술이란 말을 아예 테크놀로지로 쓰지 않고요. innovation이란 말로 아예 바꿔버렸네요. 혁신이라고. 예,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봐도. 단순한 테크놀로지가 아니거든요. 이 혁신에 가장 앞서가 있는 국가들은 반드시 offer 제공해야 된다. Broader assistance. 예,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디지털 교육과 기술 이전 투자에 더욱 많은 지원을 해야 된다니까 비교급이 맞죠. 더욱 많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broader assistance 지원을 해야 된다. For 디지털 교육, technology, transfer, 기술 이전, 그다음에 investment 투자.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또 UN, 그동안에 UN은 동시에 must redouble 배가해야 된다. 사실 redouble은요, effort랑 정말 잘 붙어요. 그러니까 아까 양극화가 커진다 할 때는 악화된다는 말을 쓰는 게 맞고요. 노력은 redouble이 딱 맞습니다. redouble 혹은 double its effort 이렇게 하거든요. 배가니까 일부러 redouble 쓴 것 같아요. 이거 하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데 to mobilize support to that end. 여기서 end는 끝이 아니라 목적이라는 뜻이죠. 그 목적으로 가기 위한 support를 뭐 하기 위해서? mobilize 하기 위해서. 야, 요 표현이 유엔은 이를 이끄는 노력, 이를 이끄는 노력, 이를 이끌기 위한 노력. 그러니까 effort긴 effort인데 to mobilize support. 예, 이를 이끌기 위한 노력. 어디로? To that end는 없지만 쓰는 겁니다. 이가 이거죠. 이가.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를 이끄는 노력이라는 거 한국 사람 한글로는 이해가 되지만 영어로는 그 목적으로 가기 위한 support를 이끈다를 mobilize라는 말을 썼네요. 이거는 뭐 예, 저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런 support를 mobilize 한다. 아, 이렇게 쓰는구나. 그래서요, 이런 걸 외워놓는 게 장땡이에요. effort, 노력이긴 노력인데 to mobilize support to that end. 이를 어떤 목적으로 가기 위한 어떤 노력을 배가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냥 아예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 같으면 이 문장 이건 진짜 이건 제가 보니까 요게 짱입니다. 지금 이번 거. 요거 그냥 외우는 게 장땡입니다. <laughs> 한번 좋은 표현 잘 보세요. 선도국가부터 좋은 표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 생략하고 요 그림을 제가 뽑은 게 이게 지금 그 언론에서 윤 대통령 90도 폴더 인사 그래서 이게 뭔가 봤더니 이번에 그 가면서 영국에서요. 그 영국 참전 용사에게 그 상을 수여하는데 6.25 참전 용사 아주 노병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나가실 때 대한민국의 국군 통수권자라는 의미로 이건 쓴 거죠. 그래서 최대한의 어떤 예를 갖췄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서 관련된 외신이랑 검색해 보니까 물론 대통령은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의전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영국에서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좋게 평가하더라고요. 이게 영국 노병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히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윤석열 대통령이 누구 인사하는 것 같은 건 좀 진심으로 하는 것 같고요. 예, 먹는 거 항상 진심이고 <laughs> 김치찌개 늘 진심이고 예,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인사할 때 보면 형식적으로 하지 않고 정말 진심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건 사람이 다 이게 좀 spirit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느껴지는데 이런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인사 좀 잘하십니다, 이분이. 제가 이번에 영국 노병에게 최대한 예를 갖췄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여기 이 부분에서 제가 수록을 했습니다. 자, 의장님, 사무총장님, 각국 대표 여러분, Mr. President, 사무총장, 유엔 사무총장이 Secretary General이라고 그래요. 옛날에 반기문 사무총장 계셨죠. 그다음에 각국 대표를 distinguished가 구별된, 한마디로 그냥 높게 평가하는 거죠. 그런 delegate가 대표단이라는 뜻이거든요. 대표 여러분. 자, 돌이켜보면 유엔 창립 이후 세계 평화를 위한 첫 번째 의미 있는 유엔이 했던 가장 의미 있는 미션은 대한민국을 한반도 유일한 합법 정부로 승인했다는 사실. 그다음에 유엔군을 파견해서 대한민국에 역시 평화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유를 수호한 것이었습니다. 이거죠. 6.25 전쟁, 한국 전쟁을 여러분 세계사에서 어떻게 평가하는지 아십니까? 이것이 인류 최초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전쟁이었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 전에 있었던 세계사의 수많은 전쟁들은 국가 간의 알력이나 뭐 그런 건데요. 대한민국 전쟁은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유엔 16개국이 파병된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대한민국을 침공한 게 그 당시에 공산 세력이었거든요. 대한민국 먹혔으면 한반도 공산화 되면요. 전 세계 공산화의 교두보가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정말 진정한 공산주의로부터 자유를 지키기 위한 세계 최초의 전쟁이라는 표현이 세계사에서 6.25 전쟁을 표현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자, 정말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예. The very first mission of the United Nations, 유엔의 가장 첫 번째 미션은 after founding, 창립이죠. 창립된 이후에 was 뭐 하는 것이다? 자, 한반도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건 북한 돌려까기 하는 거죠. 느낌 오시죠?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 정부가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북한 돌려까는 겁니다. To approve, 승인한다. The Republic of Korea, 한국의 공식 명칭이니까 South Korea 그러면 안 돼요. Republic of Korea를 approve as 뭐로서 승인한다? The sole legitimate government, 유일한 합법 정부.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예, 옛날에 우리 뭐 임시정부도 김구 선생 유일한 합법정부 그런 표현 나오잖아요. 유일한 sole, 그다음에 legitimate 합법적인 government 이렇게 했습니다. Sole legitimate government 어디에서? On the Korean Peninsula. 한반도 여러분 아시겠지만 K는 당연히 대문자인데 P를 대문자로 쓰면은 예, 정치적인 의미의 한반도예요. P를 소문자로 쓰면 정말 지리적인 의미의 한반도가 되는 거고요. 예, 이 표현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Approve the Republic of Korea as the sole legitimate government입니다. And to defend the freedom of my country. 우리나라의 자유를 지킨 것이다. By 뭘 통해서? Sending 보냈는데 over UN forces, sending over 예, 파병한 거죠. UN forces를 during Korean War 동안에 하면서 UN을 칭찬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서서 이러한 UN의 노력 덕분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은 세계 시민의 또 자유수호와 확대, 그다음에 평화와 번영을 위해 UN과 함께 책임을 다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덕분에 due to, thanks to such effort, 그러한 노력 덕분에 by United Nations, UN의 그러한 노력 덕분에 한국은 was able to become 뭐가 될 수 있었다? What it is today. 지금의 한국이 될 수 있었다. 저 이거 제 생각엔요. 예, 이건 제가 맞을 것 같아요. 이거요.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has been able to become이 이제 막 과거부터 해서 지금 막 되어버렸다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뒤에 목적어가 what it is today이기 때문에 지금의 한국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거는 현재 완료로 쓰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써버리면 옛날에 됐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안 맞아요, 이게. 그래서 이건 has been, 물론 내용은 이해가 되는데 예, has been 이렇게 쓰는 게 현재 완료의 본질적인 사용법, 라이머에서 가장 강조하는 표현이기도 하죠. 예, 이렇게 쓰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자, as such, 그러므로 이 상황에 이어서 The Republic of Korea, 대한민국은 will protect, 지킬 것이고 expand, 확대할 것이다. The freedom of global citizen, 세계 시민의 예, 자유를 더욱더 지키고 확대할 것이다. And together with the United Nations, UN과 함께 we will, 마지막 책임을 다한단 말을 fulfill our responsibility. 우리가 책임을 다하는 거랑 책임지는 거랑은 좀 틀리죠? 너 이거 책임져 하는 거랑은 틀려요. 책임지는 건 뭐죠? 그렇죠? Take responsibility잖아요. 물론 for를 쓰는 거. 이건 그냥 일반 책임지는 거고 나의 의무를 다할 것이다. Fulfill, 다 충족시킬 것이다. Fulfill 이렇게 쓰는 게 맞습니다. 우리의 책임을 다할 것이다. To promote, 증진시키기 위해서 평화와 번영, prosperity가 번영이죠. Around the world 이런 거를 promote, 증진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하고 연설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한 10 몇 분, 12분인가 13분 정도 연설을 했는데요. 11분인가 12분인가 해서 예, 뭐 박수 한 7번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자, 옛날에 텅텅 빈 유엔 회장에서 아무도 안 보는 데서 연설하는 거랑은 좀 비교가 됩니다. 옛날에 누구랑. 아무튼 예, 뭐라고 하는 건 아니고 일단 유엔에서 기존 기본은요. 예, 뭐 평화 평화 뭐 북한의 개방 개방 이런 것보다는 전 세계의 어떤 자유와 연대의 강조, 이것이 유엔에 가장 맞는 그런 연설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이번에 좀 잘하고 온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더욱더 한국의 어떤 위상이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문 읽어주는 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